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안녕하세요. 매직에덴 홀더 여러분들, 김대표입니다. 지금 매직에덴이 제가 말씀드린 매물대를 잘 뚫어줬어요. 그리고 이 위에 제가 말씀드렸죠. 노란색 선에서 좀 저항을 받을 거다. 그래서 물량 좀 덜어내셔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결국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왜 여기서 저항을 받았냐면요. 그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고 있어서 그래요. 이미 여기 매물대를 뚫느라 좀 많은 돈을 썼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숨 고르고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는 그림을 그릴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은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. 결국에 이 일봉상 이 노란색 선이 주봉상에서도 보라색 선이랑 겹쳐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저항의 힘이 셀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 뭐 아침이 되자마자 어느 정도 거래량 좀 들어오긴 했어요. 근데 이 저항을 뚫을 만큼의 그런 힘을 발휘하지는 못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오늘은 조금 이 매직에덴이 여기 아래 있는 1,500원의 매물대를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위로 뚫으러 올라갈 수 있는지 이거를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고요. 그 매직에덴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지금 당장에는 좀 위에 매물대를 좀 뚫어주느라 여러분들이 원할 만한 상승이 좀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즘 코인 시장 보면은 하루에 뭐 15%, 10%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이요, 2개에서 3개는 무조건 있는 시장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을 투자하셔서 시드를 늘려나가야 될 시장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코인들로 시드를 늘려나가면서요, 이 코인들로 발생한 수익금으로만 이 매직에덴이나 뭐 리플이나 여러분들이 뭐 평단가를 낮추시거나 아니면 뭐 장기 투자를 하시거나 이런 코인들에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원금은 그대로 두고요. 원금은 계속 투자를 해야 되니까 이 수익금으로만 추가 물량을 매집을 하는 겁니다. 그럼 만약에 물타기를 한다고 하면은 평단가가 매일매일 쭉쭉 내려가겠죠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상승이 나오지 않더라도요, 충분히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있다면 그 손실 보던 거를 수익으로 전환시키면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. 코인은 이렇게 좀 빨리 벌고 빨리 치고 빠져야 됩니다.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들이 어떤 게 올라갈 줄 알고 어떻게 들어가요? 그쵸? 근데 저는 5년이 넘는 시간 동안요, 매일 아침 9시마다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만 죽어라 팠어요. 그래서 이런 급등하는 코인들의 조건이 어떤 게 있는지 알게 됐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매직에덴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 9시가 되자마자 급등했었던 코인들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거예요. 이런 급등 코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코인들로 돈을 벌 수가 있는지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종목 분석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보면요, 오늘은 에이셔랑 이뮤터블 X 오전 8시 49분에 공유를 드렸어요. 에이셔 같은 경우에는요, 9시가 되자마자 단 5분 만에 15%까지 상승을 했고요. 이뮤터블 X는 좀 오래 걸렸는데 9시가 되자마자 1시간 20분 만에 15%까지 수익이 났습니다. 이 두 종목 말고도 오늘 무브먼트가 10% 이상 상승을 해줬는데요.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보는 조건이랑 좀 맞지가 않아서 공유를 안 드렸고요. 그리고 제가 원래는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시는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는데 별로 와닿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.
그런데 맨날 제가 컴퓨터 화면으로만 보여드리니까 또 못 믿는 분들도 계셔서 핸드폰도 같이 인증을 해드릴 건데, 영상 보시면 시간 보이시죠? 이거 매도하기 전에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핸드폰은요, 조작이 안 돼요. 이미지 조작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건 저는 듣도 보도 못했어요. 그쵸? 클릭도 다 되고 손가락 따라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컴퓨터 업비트도 주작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요, 평가금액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다 클릭되는 거 보이시죠? 이쯤 했으면 더 이상 뭐 어떻게 인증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 보시면 에이셔가 방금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5분 만에 15%까지 수익이 났기 때문에요. 바로 매도를 하고 지금 이뮤터블 X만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것도 15% 되면 바로 매도할 거예요. 그리고 항상 제가 정보방에 급등코인 보내드릴 때 9시 전에만 매수하시고 10%에서 일단 지정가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된다고 보내드리거든요. 그러면 바빠서 핸드폰 볼 시간이 없더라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셔서 출근하실 때 매수하신 다음에요, 10% 위에서 매도만 걸어 놓으시면 길면 1시간도 안 돼서 방금 보신 것처럼 뭐 빠르면 5분, 길면 뭐 1시간 이 정도만 기다리시면 영상 보시는 것처럼 뭐 15%까지 수익 버실 수 있어요. 아침에 3분, 5분 정도 잠깐 시간 투자하셔서 100만원 투자한다고 하시면 10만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고, 300만원 투자하시면요, 하루에 30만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죠. 여러분들도 하루에 10%씩 꾸준히 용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요, 화면에 보이시는 010-2858-8008 이 번호로 문자 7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 문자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100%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요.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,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. 대신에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한테 돈 안 받아도 될 만큼요, 저도 매일 급등 종목으로 돈 많이 벌고 있으니까 관심이 필요한 저에게 댓글까지만 좀 더 남겨주시면요, 정말 힘나게 종목 공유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정보방 수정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, 이거 수정하게 되면요, 제가 지금 수정을 해볼게요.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됐다고 표시가 돼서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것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으니까 박수 한 번씩 치겠습니다. 이 종목들 오늘만 공유드린 거 아니고요. 어제도 공유를 드렸었고 그저께도 공유를 드렸어요. 29일에도, 28일은 개인적인 일이 있었고 27일, 26일, 25일, 24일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꼭 수익 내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욕심이 있으시면요, 10%에서 일단 절반 익절하시고 15%까지는 기다리셔도 되지만 저는 좀 안전하게 10%까지만 가져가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고요. 요즘은 사실상 장이 좋아서 이렇게 10%씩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지, 하락장 오고 빙하기 오게 되면요, 10%는커녕 5%도 벌기 힘든 시장 올 겁니다. 그러니까 요즘처럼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10%씩 급등 종목 있을 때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제 정보방 참여하셔서 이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러면 매직에덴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요, 이 노란색 선을 조금 뚫어줬긴 했어요. 근데 결국 꼬리를 만들면서 지금 음봉 캔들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. 이 부분도 제가 아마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여기서 저항의 힘이 세기 때문에 만약에 이 가격에서 거래량이 추가로 들어오지 않고 시원하게 뚫는 모습을 못 보여준다면은 여기서 물량 정리하셔라. 정리한 다음에 눌림목이 왔을 때 그때 다시 물량을 늘려가면 된다. 이렇게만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평단가를 공짜로 낮추는 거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뭐 물론 이렇게 진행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긴 한데, 우선은 지금 일봉상에서요, 여기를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뚫어줬기 때문에 1,500원을 이탈하는 모습은 보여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며칠 동안은 이 노란색 선과 1,500원의 매물대 사이에서 횡보를 보여줄 것 같고요. 일단 조금 긍정적인 점은 이 1,500원의 매물대만 잘 지켜준다면요, 이 노란색 선의 매물대를 지금 한번 소화를 시켰어요. 그래서 다음번이 됐을 때는 충분히 이 오늘보다 더 적은 거래량으로 뚫어줄 수가 있거든요. 그 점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고, 이거를 4시간 봉으로 가서 봤을 때는요, 결국에 이 4시간 봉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1,700원의 검은색 선이 있어요. 여기까지 좀 뚫어주려는 움직임을 한 번에 보여줬기 때문에 일봉상 노란 선의 저항과요, 이 검은색 선의 저항까지 한 번에 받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매도 물량이 한 번에 많이 들어온 거예요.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매물대를 조금 소화는 시켜줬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. 이 1,500원만 지켜준다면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1시간 봉으로도 가서 보면요, 지금 이 빨간색 선을 이탈했는데 이거는 좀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. 이 빨간 선 위로 결국 캔들을 안착해 줘야지 좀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때도 한번 뚫어줬다가 다시 한번 올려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올려줄 것 같긴 해요. 어쨌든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요, 다시 한번 올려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매도세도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매수세만 조금 들어온다면요, 빨간색 선 위로 금방 올릴 수 있을 것 같고, 다시 4시간 봉으로 가서 보면요, 제가 이 검은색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왜 그러냐면 400일 선이라 이 선만 넘어가면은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선이 약간 마지막 관문이에요. 이 선만 넘으면요, 충분히 여러분들이 기대할 만한 그런 상승이 조만간 바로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 선이 굉장히 중요한 선이고, 가격은 1,700원이에요. 여러분들이 이 가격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일봉으로 가서 또 보면요, 어쨌든 1시간 봉에서 이제 매수세는 거의 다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아마 예상하기로는 좀 오후쯤에 매수세가 조금 붙으면서 이 음봉 캔들이 양봉으로 전환이 되던가 아니면은 도찌형 캔들로, 이런 캔들로 지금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런 도찌형 캔들로 마감이 된다면은 다음 날에 한번 다시 이 노란 선을 뚫으러 한번 retest 하러 갈 것 같고요. 캔들이 만약에 지금 이 상태로 마감이 된다 그러면은 며칠간 횡보하는 게 조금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봉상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매수세가 어느 정도 붙어주면서 이런 도찌형 캔들로 마감이 돼야 다음 날에 양봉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양봉으로 진행이 된다면요, 다시 한번 노란색 선을 retest 하러 갈 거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이 노란색 선의 가격대에서 1640원이에요. 이 가격대에서요, 딱 거래량이 터져주면 돼요. 이 매물대에서. 그러니까 뭐 1610원 뭐 이런 가격대가 아니라 딱 1640원에서 거래량만 터져주면요, 그냥 바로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이때는 거래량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이 일봉상 중요한 자리와 4시간 봉상 가장 중요한 자리까지 뚫으려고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거니까 별로 여러분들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. 아직 좀 중요한 자리라고 볼 수 있는 이 1500원을 뚫어준 게 지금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몸통이 이 정도로 마감이 되면 며칠간 횡보를 하고 올라가 줄 거고, 도지형 캔들로 마감이 된다면 충분히 이른 시일 내로 이 노란색 다시 한번 retest하러 올라갈 거다. 올라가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은 이 노란선 위에 안착하고 4시간 봉에서 다시 한번 검은색 선 retest하러 갈 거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변동이 생겼을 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